아, 여기 상수. 아.
<laughs> 기가 막힌 곳이지.
<laughs> 우리의 또 추억이 있는.
나 어려 있어 그냥.
아, 예전에 우리 후쿠오카 갔을 때 고마사바 먹어봤지.
어, 어 알지.
근데 여기 상수에도 맛있게 고등어회를 하는 어, 아, 그런 이자카야가 있다 그래서 섹시한 고등어회를 먹으러.
어, 진짜?
그래서 섹시 푸드라 그러나?
아, 그런가 보다.
아, 그래서 그 고등어회를 먹으러 상수에 나와봤습니다.
어. 아, 너무 좋은데?
자, 그럼 Let's go! 行きましょうか.
아, 좋네.
어.
<laughs> 오.
바로 바로 이곳.
어.
벌써 이름부터 예술이야.
아, <laughs> 그러네.
어, 아사쿠사 예술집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니혼노 온가쿠가 나오고 있네.
어? 니온노 온카쿠가 뭐야?
일본 음악.
아, 아, 네.
아, 저희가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 행사로 드리고 있는 건데 정어리 소스 얹은 감자 샐러드.
아, 감사합니다.
아, 와.
어, 대표님이 진짜 진짜 완전 일본 분인 줄 알았어.
일본 분인 줄 알았어. 어.
아, 여기 분위기가 엄청 좋아.
어,
음.
아,
진짜 좋아.
일본에 온 것 같아.
어,
노래도.
어,
어, 아, 오픈해 주시네.
섹시한 제철 고마 양념회.
<laughs> 거기 섹션이라고 썼어.
아니, 섹시하면 이제 나한테 있는 거지.
그치.
어.
<laughs>
아, 근데 여기는 혼술을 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어,
음.
벌써 뒤에 혼술하러 오신 분도 계시고.
맞아. 보기 좋아.
그리고 딱 들어왔는데 단골분이신가 봐.
아.
사장님하고 눈빛이 다 그래.
그리고 대표님이 아사쿠사에서 이십 년? 일본에서 이십 년 살다 오셨다고 그래가지고.
진짜?
어, 특히 아사쿠사?
오.
근데 아까 한국어 발음이 거의 일본인 분처럼,
어.
어,
어, 우리는, 우린 들으면 알지.
어, 어, 너는 바로 알더라. 어.
어.
아.
딱 그냥 그 억양이 있어.
나는 근데 그냥 진짜 일본 분인 줄 알았어.
어, 완전 딱 일본 분처럼.
어.
아, 츠보미.
찌몸이.
와, 츠보미가 나올 줄이야. 이게 포테토 사라다가 기본으로 나오는 건가 봐.
예.
나 포테토 사라다 환장하는 거 알지?
어.
아, 너무, 너무 좋아하지.
나 니네랑 나눠 먹는 거 자체가 기분이 나빠. 어.
<laughs>
위에 정어리 소스가 올라가셨다고 아까 얘기해줬어.
어,
음, 정원 있었어? 어때? <laughs> 야, 어때라고 물어봤는데. <laughs>
<laughs> 어, 이거 다 내 거 약간 이런 느낌. 어.
아, 웃겨.
야, 이걸로 끝났다.
네, 그래?
어,
어, 얼마나 맛이 섹시할지 알 거야.
실례하겠습니다. 고마사바 나왔습니다.
네, 아, 네.
이게 고마사바고요. 드시는 법 뭐 음식 설명 좀 드릴게요.
네.
이게 후쿠오카 간장 소스로 이미 간장 간은 돼 있고요.
네. 네.
부족하시면은 장이랑 이렇게 생강이랑 해서 같이 드시고, 김은 처음부터 뿌리지 마시고 바삭이 아니라 약간 자작하게 해가지고
어,
아,
와사비랑 해서 밥에 얹어서 드시면
아, 알겠습니다.
어.
아, 잘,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맛있겠다.
원래 일본에 가면 생맥주부터 딱 마시고 시작하는 거야.
아, 그치. 공항 내리자마자 국룰이지.
그거는 무조건 외워놔야 돼.
아, 일본에 가면 국룰이야.
맞아.
마즈와.
맞아.
응.
아, 마즈와 노미모노와.
어. 그리고 그냥
마주와
마즈 노미모노와. 그러니까 먼저 마실 것은 어떻게 할까요?
아, 걔네 무조건 뭔가 맥주부터 세팅, 뭔가 술부터 세팅하고 그랬던 것 같아.
어, 어.
아, 기억이 가물가물하는 거 보니까 일본 가야겠다.
아, 기억 되살리러?
그지, 그지. 감사합니다. 자.
짠.
오. 아.
네.
광고냐고.
아사이 슈퍼 드라이. 내 머리 드라이.
내 머리 곱슬 드라이 해줘.
와, 어, 이덕한 줄 알았어요. 방금.
모발 모발.
어, 잠깐만. 이 고마사바 먹을 때는 의식이 있어.
왜 왜? 어.
뭐냐면 딱 이렇게 하고 고마사바 분신사바, 고마사바 분신사바.
이런 분신. 이런 분신 새끼.
야, 이제 의식했으니까 더 맛있을 거야.
나, 난 순간 네가 뭘 안다고 여기서 뭘 얘기할 뻔했네.
그러니까.
야, 더 맛있을 거야. 한번 먹어봐.
어, 아, 먹기 전에.
야, 부정의 기운을 내가 다 없앤 거야.
오케이, 오케이. ここは福岡でしょ.
뭐 일본인가?
후쿠오카인가.
그치.
음. 와.
와,
비린맛 있지.
응.
아예 없어.
일도 없어?
아, 진짜?
일도 없어, 일도 없어.
응.
그거 맛있겠다. 킥.
킥, 그치?
응.
아, 와사비를 올려서.
오.
두근두근 거리는데?
음. 맛돌이야?
공깃밥 하나 더 시켜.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아, 진짜 맛있어?
그래야 되는 레벨이야.
오.
아, 장난 아니야. 그리고 여기 살짝 와사비를 올려야 돼.
Thank you. 아, 와사비.
네. 이렇게 먹어보세요. 음.
음. 어? 진짜 맛있다. 어? うまい!
아주 exactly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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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본 가면 많이 하는 얘기. うまい!
오, 근데 진짜 맛있어.
음.
오, 맛있을 것 같아.
어, 이 간장 양념도 엄청 맛있다.
어.
간장 양념도 있어갖고.
어, 강추?
어, 진짜 강추.
음. 고마사바를 이렇게 한국에서 진짜 후쿠오카의 맛을 느낄 수가 있네. 이게 고등어회가 진짜 잘못하면 비리거든.
그게 제일 그렇다며.
아, 그렇다며.
그게 가장 이제 중요한 거잖아.
음, 음.
음, 그치.
근데 진짜 일도 없다, 일도 없어.
비리 못 먹지.
어.
진짜. 아, 정말 일도 없어.
<laughs> 진짜 어느 정도 없는지 알 것 같네, 지금.
일도 없어. 예전의 모습. 네?
오늘 요새 뭐 힘드냐?
응. <laughs>
요새 힘드냐고. 요새 그런 게 있더라고.
뭐?
뭐?
그 사, 나이 먹고 사십 대 이후에
응.
응.
친구들 만났을 때 돈 안 내는 방법?
응.
뭐 이런 게 돌더라고.
음.
아, 진짜? 그런 게 있어?
어, 뭐 처음에 만나자마자 일단 뭐, 뭐, 뭐 먹을래?
어.
뭐 이러면 그냥,
응.
응.
그냥 뭐 아무거나. 뭐 일단, 일단 목소리 저음으로 깔고, 어, 그냥 아무거나.
뭔가 애기. 어, 어,
뭐 난 아무거나 괜찮아. 그리고 이제 알람을 맞춰놓는 거야.
어,
어.
핸드폰.
알람을.
아,
아, 핸드폰 알람을.
어.
아, 그러면 딱 알람 울리면 일단 갖고 나가.
어. 응.
전화,
응, 응, 응,
응.
전화 온 척.
응. 전화 온척.
그래서 친구가 보이는 시야에서
어,
응.
막 삽대질을 하면서 막 안 된다고.
어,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막 이런 모습 보여주고 돌아오면 친구들이 이제 물어보잖아.
어. 무슨 일이야, 그치?
무슨 일이야? 아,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응.
<laughs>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다 필요 없다 그거.
아,
그 방법 다 필요 없어.
어.
내가 예전에 이거 실화인데 재광이랑 술을 먹은 적이 있어.
어. 응. 응.
일 차를 내가 냈어.
어.
맞아.
그 일, 이 차를 거의 내가 냈어.
응.
어.
근데 삼 차 이제 배가 부르잖아. 그래서 재광이가 막, 아, 저기 소고기집 가서 그냥 가볍게 소고기 이렇게 한 점씩 집어먹으면서 이렇게 소주 한잔 하재.
어.
자기가, 자기가 내겠다고.
어.
어, 소고기.
그래서 계속 갔지. 삼 차 정도는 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치.
아, 그래서 이제 먹고 있는데 갑자기 종현아, 그래서 왜? 했더니 나 죽고 싶다. <laughs> 내가, 내가 왜, 왜? 무슨 일 했더니 씨발 돈이 없다. <laughs> 그래서 내가 아니 걱정은 되는데 근데
어.
아, 그지.
순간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생각나는 게
어.
응.
여기 쥐가 낸다며.
<laughs> 그러니까.
근데 돈이 없다고 죽고 싶대. 근데 소고기를 먹으러 가자 그랬어. 내가 화장실 가는 척하면서 조용히 계산했잖아.
그래, 나가려고 했더니, 어? 계산이 돼 있는 거야.
어.
아, 이거 되게 복잡한 방법이 아니네.
복잡한 방법 필요 없어. 그냥 가가지고 나 죽고 싶다.
어.
<laughs> 그러면 어쩔 수 없어. 뭐 써야지, 써야지 뭐 어떡해.
아니, 나는 진짜로 이거 조금 시일 지나서 알았어.
어, 내가 마, 내가 말을 했어.
아, 맞네.
어.
어.
감사합니다.
아, 밥이 또 나오네.
밥이 또 나오네. 아싸.
마침 원했는데.
일, 일본 분이세요?
네.
아, 한국어 너무 잘하셔가지고.
진짜로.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너무 잘하셔.
네, 아, 발음이 완전 하, 한국 분이셔가지고.
어.
日本人です.
음. <laughs>
맞나?
미친놈, 지가 일본인, 너가 일본인입니다라고 한 거야, 그거.
그러니까 네가 일본인이냐고 얘기하면 어떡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日本人です.
까를 붙여야지.
아, 그치. 까. 맞아.
아, 나 마파두부 진짜 좋아하는데.
음.
아, 근데 여기 느낌이 딱 왔어. 이거 맛있는 마파다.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
매콤하다.
어, 그래?
와, 여기는 밥이랑 다 잘 어울리네. 아, 짠.
아, 솔직히 말해봐. 아사히 광고 노려?
<laughs> 얘 노린다고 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모르지.
음, 어.
어.
뭐, 일단 다 해보는 거지, 뭐. 어.
아, 나, 내가 볼 땐 노리는 것 같았어.
그거 있잖아. 딱 마신 다음에.
어.
스파. 이랬는데, 이, 이랬는데.
사우나 말고.
건조한 스파. 건조한 스파.
씨발, 눈물 나.
이랬는데 드라이 광고 들어오는 거지, 드라이 광고.
아니면 제가 말대로 건식, 건식 사우나.
다이슨 드라이. 머리 존나 말려.
어, 맥주 마시면서.
야, 이거 됐다, 됐다. 아, 그러니까 너무 웃겨서 나 눈물 나온다.
어.
아, 이거 찐으로 웃기네, 와. 와, 씨, 침 고인다, 씨.
음.
음. 와. 밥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근데 나는 무엇보다 그 마파두부도 너무 맛있는데
음.
예.
고마사바가 대박인 것 같아.
음.
음. 아, 고등어 간장 입에서 막 사라지네.
아, 이게 어.
그리고 간장이 진짜 맛있어, 간장이. 아, 이게 처음 느끼는 감정이야. 밥이 부족하다고?
아,
<laughs> 이거랑 먹어도 맛있고 이거랑 먹어도 맛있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이거.
갈치튀김 나왔습니다.
와, 이거 뭐 갈치.
와, 이거, 이거, 이거 큰일인데?
큰일이다.
예? 와.
엄청나네.
뼈까지 부셔서 다 드실 수 있습니다.
뼈까지요?
아, 진짜요.
와.
오.
부셔버려야지.
머리 빼고요.
머리 빼고.
네.
어.
어, 갈치튀김.
야.
어, 딱 소금만 찍어 먹어야겠다.
<laughs> 웃는다.
일단 콧바람 나오면 끝나.
이빨 없어도 먹겠는데? <laughs> 아, 진짜로. 그냥 이빨 없어도 먹을 거야.
응. 이거 틀리 없이 가능해?
와, 진짜?
어, 틀리 없어도 돼. 어, 그냥 혀만 있어도 될 것 같아. 장난 아니야.
진짜.
예술이야. 이건 예술이야.
와, 진짜 이름 그대로네.
그래서 얘를 찍어서 먹어.
예술이야, 예술.
아, 진짜 맛있다.
여, 여긴 진짜 음식을 정말 다 잘하셔.
음.
아, 맞네. 그 말이 딱 맞다.
아, 너무 맛있다.
다 진심.
아, 널리 널리 알려서 한번 다 드셔봤으면 좋겠어.
음.
어.
어.
음.
음.
예술이야. 어.
스파.
스파 정차. 스파 하지마 때까라.
<laughs> 그러네.
참, 대가리 빼고 얘를 먹으면 될 것 같아.
왕관 아닌가요? 뼈까지 다.
어.
어.
이야.
근데 액세서리 아닌가 이거 팔찌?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이건 손 들어가겠다.
응.
마우스피스 아니야?
응.
아, 근데 짭조름하니 맛있네.
응. 음. 음. 와. 뼈가 이렇게 맛있구나.
그러게.
갈치뼈.
너무 맛있네.
음.
사장님 고향이 제주도라 그러셨던 것 같아.
아, 진짜? 대표님, 대표님
음.
음, 맞아, 맞아.
고향이?
제주도라고 하셨던 것 같다.
어.
뭐 아시는 분이야?
아니, 어.
어, 맞아, 맞아. 그러길래.
응. 둘이 술 한잔 했었나 봐.
스파.
<laughs> 슈퍼에서?
자.
진짜 나는 어, 이렇게 음식에 진심인 우리 이제 대표님이 하시는, 우리 또 자영업자 대표님들이 이렇게 음식에 진심을 갖고 하는 가게가 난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
음. 아, 맞아. 무조건 잘 돼야 돼.
맞아.
그러니까 그 진심이 많은 분들한테 통했으면 좋겠어.
음,
맞아.
어.
맞아.
흔히 계시니까.
정말이야. 기회는 모든 사람한테 공평하게 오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음.
그러니까 우리 주변을 보면 진짜 열심히 사는 보통 사람들이 되게 많아. 되게
음,
맞아, 맞아.
열심히 사는 보통 분들.
근데 그 기회가 순서대로 오지 않잖아.
어, 그치. 그건 그렇지.
그 기회가 뭐 어떤 분들한테는 이십 대에도 오고, 또 어떤 분들한테는 사십 대에도 오고, 또
맞아.
아,
오십 대, 육십 대에도 오고.
응,
그러니까 그건 아, 모르는 일이야. 근데 그냥 묵묵히 계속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
응, 있지.
어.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그냥 좋은 기회와 운이 와서 꼭 잘 됐으면 좋겠어.
그치.
이건 진짜 진심 내가.
음.
응, 응.
그래서 나는 천이 좀 어찌됐든 얘 이제 인플루언서니까.
아이, 아직 아니야.
아, 아니야.
아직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면 그럼
아까 전에 얘기했어.
어, 얼마 전에 얘기했잖아.
그냥 응.
아는 동생이 나한테 오빠 인플루언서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응. 어, 어,
그래서 내가 아이, 아, 오빠 인플루언서 아니야. 그 오빠 뭔데 했더니 나 천종현.
어, 어, 어.
난 그냥 천종현이야 아직.
그지?
무슨 내가 인플루언서야.
응.
그지?
아니야. 아, 내가 인플루언서로 느낄 때가 오면 그때 정식으로 선언할게.
맞아. 아, 그래.
어, 어, 어.
인플루언서라고.
근데 나는 아직 아니야. 그치.
와,
와, 이거 저,
이게 고추가 많이 매운, 매우셔 먹으셔도 상관없는데
와.
아, 네.
어,
그냥 고기 위에 파랑 파나 마늘 얹으시고 하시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이거 색감이 너무 이쁘다.
아니, 보나마나 맛있을 거 아니야.
어.
보나마나야.
보나마나 만났었나?
어. 근데 근데 나는 그래도 이렇게 계속 도전하는 모습. 나 진짜 너무 좋아해. 나 도, 좋아해, 나. 어, 어. 아, 저, 진짜로 도전이야.
야, 어, 옆에서, 옆에서 계속 제잘제잘 거려주잖아.
어, 어, 도전이야.
어?
인생은 도전이야. 어, 어.
아, 라쯔지.
이거 있네. 라쯔지.
라쯔지.
야, 이,
사천식 매운 닭튀김이래.
와, 이게 만 오천 원이야. 만 원?
어, 진짜?
응.
어. 음.
아니,
이것도 이빨 없어도 돼. 그 후추 향이랑
응,
매콤한 향 있지.
응.
어.
근데 전혀 되게 맵지 않아.
어, 그래? 매울 것 같은데?
오,
향이 너무 좋아.
오.
이게 뭐야?
치즈두부요.
아, 치즈 두부.
치즈 두부.
아, 치즈 두부.
한국에 얼마나 계셨었어요?
저는 일 년 반 전에.
일 년 반이요?
네.
근데 이렇게 한국말을
근데 이렇게 한국어 잘한다고?
나도 일본에 일 년 반 있으면 이렇게 되나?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지.
그, 그거 어려워, 어려워.
일 년 반 동안 한국말 쓰다 올 거야, 나.
아.
네.
저 일본에 어디?
저는 오사카요.
어? 오사카! 저, 저, <laughs> 저희 오사카 사랑하는데. 예. 어.
깜짝이야.
어.
일본과 서양의 조합이 마음에 들었던 거죠. 그럼 결국에는 결국에는 결국 일본이 굉장히 영향이 좋았다는 내, 내가 그냥 내가 일본 어릴 때부터 좋아하면서 느꼈던 게
이거 왜 안 하나 했어?
와. 와.
그 단순히 섞는 행위가 일본스러운
장난 아닌데?
맛있어? 나 이거 한, 한 번에 다 먹어버렸다.
장난 아니야.
할 수 있는 거야.
지금 밑작업 들어갔어.
와.
일본 패션에서 느껴지는
이건 두부라고 생각할 수가 없는데.
어, 그래?
음.
그 진짜 핏을 벗고 그런 식으로 해서
와. <laughs>
음!
장난 아니지.
너무 맛있어.
음.
이거 두부라고 말 안 했으면은 두부인지 모를 것 같은데?
야, 이게 두부야? 응. 나 이거 슈크림인 줄 알았어.
어.
빵에 넣는 거.
어느 정도냐면 요거 하나에 소주 한 병이야.
아, 진짜?
아, 진짜로. 아니, 나 이거 리필만 되면 좋겠어.
진짜로 여기 상수에 위치한 아사쿠사 예술집, 정말로 음식 하나하나가 그냥 드셔보시면은 알 정도로
맞아.
진짜 진심이 담겨 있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맛을, 그러니까 이 행복을 꼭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꼭꼭.
네. 그래서 진짜 너무 잘 먹고 갑니다.
응.
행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로.
우리 예술집 사랑합니다.
진짜 맛있어.
아사쿠사 예술집에 뭐 이렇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하셔도 됩니다.
아, 지하라 좀 찾기 어려운데 찾아주시면 최선을 다해 드릴게요.
여, 여기 근데 진짜 대박입니다. 진짜. 많이 사주세요. <laughs>